합이 십인 두 수의 곱이 최대일 때 두 수를 각각 구하라. 일 번 한 수를 x, 두 수의 곱을 y라고 할 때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그랬네요. 일 번 어, 두 수의 곱을 y라고 했으니까 y는 하시고요. 한 수를 x라고 했는데 지금 문제에서 두 수의 합이 십이라고 했으니까 하나가 x면 다른 하나는 얼마겠어요? 다른 하나는 십 마이너스 x가 되겠죠. 어. 뭐 예를 들어 숫자가 뭐 하나가 삼이고 합쳐 십이면 다른 하나가 칠인 거잖아. 그지? 십에서 삼을 뺀 뭐 같은 거야. 그죠? 그래서 하나가 x면 십에서 x를 빼줘야 어, 둘이 합치면 십이 되겠죠. 그래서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그랬는데 뭐 이렇게 놓으셔도 되지만 우리 전개를 했으니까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. Y는 이거 먼저 쓸게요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다. 이게 일 번의 답이 되겠죠? 일 번 답. 이 번 두 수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라. 이 번은 뭐예요? 일 번의 최대값, 요 이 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라. 뭐 그런 얘기야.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자, 최고차항계수 음수니까 꼭, 어, 오른쪽 꼭 자로 내려가고 꼭지점 x좌표 구하셔야겠죠? 공식은 뭐야? 공식 여기 써보면 마이너스 자, 이 곱하기 a분의 b잖아요. 어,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요. b 값이 십이죠. 어, 계산하시면 오가 되겠네. 꼭지점 x좌표가 오니까 y 값은 뭐 오를 여기다 넣든 여기다 넣든 넣으시면 되겠죠. 어, 인수분해 된 쪽에 넣는 게 편하다. 오, 십 빼기 오니까 오, 이십오. 그래서 두 수의 곱의 최대값은 이십오다. 이 번의 답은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어, 삼 번 곱이 최대일 때 두 수를 각각 구하라. 어, 그럼 두 수 중 한 수가 x였잖아요. 그죠? 한 수가 여기 x였으니까 음, 한 수는 오고요. 어, 두 수의 합이 십이니까 하나의 수가 오면 나머지 하나의 수는 또 오가 되겠죠. 그래서 두 수를 각각 구하라. 어, 그러면 두 수는 둘 다 모두 오다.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. 삼 번 답. 넘어갈게요. 이 번 차가 십육인 두 수의 곱이 최소일 때 두 수를 각각 구하라. 두 수 중 작은 수를 x라고 한대요. 작은 수를 x. 두 수의 곱을 y라고 할 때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. 그럼 차이가 십육이니까 작은 게 십, x면 뭐예요? 큰 거는 x 플러스 십육이 되겠죠? 어, 따라서 일 번은 y는 두 수의 곱이 y고요. 하나가 x면 작은 게 x고 둘이 차이가 십육인데 그럼 큰 건 x보다 십육이 더 크겠죠. 그죠? 어, 그럼 둘의 차이가 이제 십육만큼 나는 거니까 셀을 어, 이렇게 써도 되고, 일 번은 뭐 전개해 보시면 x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다. 어, 이렇게 써도 되고, 뭐 둘 다 똑같은 얘기죠. 그래서 일 번 답은 이렇게. 이 번 두 수의 곱의 최소값을 구하라. 어, 그럼 요 일 번에 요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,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어, 여기 최고차항에서 일이니까 양수니까 오른쪽 끝이 위로 올라가고, 그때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선 꼭지점 x좌표를 먼저 구해야겠네. 그럼 공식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a분의 b니까 대입해보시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값이 일이죠? 어, 일. b 값이 십육이죠? 십육. 따라서 마이너스 팔이 꼭지점 x좌표고요. 꼭지점 y좌표는 요 마이너스 팔을 여기든 여기든 대입하면 되는데 여기 넣는 게 편하다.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육십사다. 요게 최소값이 되겠네. 그래서 이 번 답은 마이너스 육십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삼 번 어, 곱이 최소일 때 두 수를 각각 구하라. 어, 곱이 최소인데 어, 두 수. 그럼 여기 x좌표가 어, 여기 x값이 두 수 중 하나죠. 그죠? 어. 그리고 그 x값은 작은 수라고 그랬어요. 일 번에서 작은 수를 x라고 하자. 그죠? 어, 여기 보시면은 어, 작은 수를 x라고 하자 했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팔이 작은 수야. 어, 그러면 두 수 중에 작은 수는 마이너스 팔이고 큰 수는 뭐 얘보다 십육이 더 크겠죠. 차이가 십육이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여기다 십육을 더하면 큰 수는 팔이다 하시면 되겠죠. 삼 번 답은 마이너스 팔과 팔이다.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.